마태복음 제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까지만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제가 먼저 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귀한 제단을 감사드립니다. 대전중앙교회 우리 권사님이 예물 드렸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 밤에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힘쓰며 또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여서 예물 드린 손길 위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전 세계가 지금 비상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사상자 수가, 사망자 수가 오늘 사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십칠만, 십칠만 오천구백삼십오 명으로 거의 십팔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하면서 십오만 이천 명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일주일도 안 된 사이에 십칠만 오천구백삼십오 명으로 늘었습니다. 의료 시스템이 갖추어진 현대에도 이렇게 많은 사상자를 내고 있는데, 만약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백 년 전에 창궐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상상할 수 없는 피해를 봤을 것입니다. 아마도 중세 흑사병이 창궐할 때보다 더 많은 사상자를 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코로나십구가 어떤 사람에게는 감기보다도 더 약하게 지나가는 것이 사실입니다만은 현재까지 코로나십구는 많은 사람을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아주 심각한 질병이 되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의 치사율, 치사율을 보면은 누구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선진국인 미국이 이렇게 쉽게 무너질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래도 우리나라는 초창기에 신천지 때문에 일어난 집단 발병을 제외하고는 지금 정부에서 하는 이 통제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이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어제 벌써 우리 대전 중구에도 청정지역으로 알려졌는데 한 사람이 뭐 영국에 갔다 온 삼십 대 남자가 걸려서 여기 중구 보건소에서 이 충남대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은 이 개인 건강에 힘쓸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건강을 위해서 손 씻기, 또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 두기 등등 기본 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행동 지침이 저는 앞으로도 이게 좋은 문화로 정착되면은 뭐 이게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어떤 전염병이 더 센 전염병이 올지도 모릅니다만은 그런 전염병이 올지라도 우리가 이런 아, 준비를 잘 갖추고 있으면 아, 어떤 질병도 우리가 맞서 싸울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면서 각 마을과 동네로 다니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오 절과 칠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뭐라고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또 아, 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께서 아, 이렇게 제자들을 각 동네 마을로 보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에게는 환영과 환대가 아니라 박해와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부활 이후에 제자들은 복음을 들고 전 세계에 나가 전하다가 사도 요한 한 사람만 제외하곤 모든 사람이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잘 알듯이 로마에 가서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했고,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헤롯이 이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헤롯이 칼로 죽여서 순교했다고 말합니다. 또 베드로 동생 안드레는 러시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했고, 유다라 불리는 이 다대오는 화살에 맞아 순교했고, 빌립은 터키에서 순교했고, 가나안인 시몬은 영국에서 전도하다 톱에 잘려 순교했다고 전설이 남아있고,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에서 전도하다가 산채로 살 가죽이 벗겨진 채로 십자가형에 매달려 순교했고, 마태는 에디오피아까지 가서 전도하다가 목배임 당해 순교했고, 작은 야고보는 애굽에서 순교했고, 의심 많은 도마는 인도까지 가서, 뭐 전설입니다만은 인도까지 가서 전도하다가 순교당했고, 가룟 유다 대신 사도로 뽑힌 이 맛디아 사도는 아르메니아까지 가서 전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또 부활의 복음을 전한다, 이 뜻은 순교자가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실제 영어에 이 순교자, 이 martyr라는 단어, 이 martyr라는 단어가 이 발음하기도 어려운 단어인데, 이 martyr라는 단어는 헬라어 증인 마르티스라는 아, 그런 단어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은 즉 순교자의 각오가 있어야지 감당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만약 여러분 앞에 이런 환난과 핍박이 닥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나가서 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핍박이 오니까 포기하겠습니까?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에게 물어봤어요. 김용환 목사야, 너는 붙잡혀가도 복음을 전하겠느냐? 제 자신에게 물어봤어요. 과연 내가 공회에 넘겨 채찍질 당하고 법정에 끌려가 신문을 당하여 사형 선고를 받아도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나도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처럼 그런 순교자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여기 있는 김용환 목사가 순교의 현장에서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믿음의 순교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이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도 감옥에 갇히면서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성도들에게 부탁을 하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어떤 위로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제 말씀이 아니라 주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앞으로 우리에게 불어닥칠 환난과 박해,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예수님은 한 구절 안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는 뒷구절에는 바로 두려워하라고 하셨어요. 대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까? 두려워하라는 겁니까? 성숙한 성도라면 동시에 두 가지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첫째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악인들이 우리를 해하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설령 그들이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몸을 죽일지라도 우리의 영혼을 죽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육신이 별것이 아니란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몸도 소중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내놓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 영생, 구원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더불어서 천국에서 상급이 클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한 성도 안에 있는 경외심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경외심입니다. 성숙한 성도라면 하나님을 섬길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겨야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자한 아버지인 동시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능히 어디에요? 지옥에까지 멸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무엇입니까? 성숙한 신앙이 어떤 신앙입니까? 육신과 영혼을 지옥에 던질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영혼을 손깍딱도 할 수 없는 권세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좀 어떻습니까? 권세가 있고 돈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에게는 아부하고 기가 죽어 있는 우리들 모습이 아닙니까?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로다. 할렐루야. 제가 수요일마다 소요리 문답을 강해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과 연결하여 소요리 문답 제십일 문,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라는 질문, 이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의 답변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섭리하는 일은 지극히 거룩함과 지혜와 권능으로서 모든 창조물과 그 모든 행동을 보존하시며 치리하시는 일이다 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 이 providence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영어의 이 섭리라는 말의 어원은 이 프로라는 미리라는 뜻과 이 vidence라는 보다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졌는데요. 예지 혹은 예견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거는 단어적인 의미 혹은 좁은 의미의 providence, 이 즉 어, 섭리란 뜻이고, 넓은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섭리는 뭐냐면요, 온 세상을 관리하시고 온 세상을 돌보는 것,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 온 만물을 이제 돌보시고 통치하시는, 이걸 섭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이 우리를 세밀하게 돌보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우리를 코로나십구에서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계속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두려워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험지로 전도하러 나가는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어요. 이 말은 내가 너희를 책임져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책임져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 세밀한 부분까지 관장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관장하시요. 소요리문답 십일 문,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이 답변이 뭐라고요? 모든 창조물과 그 모든 행동을 보존하시며 치리하시는 일이다. 이 섭리라는 것이 모든 창조물과 모든 행동을 보존, 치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창조물, 모든 창조물의 행동을 보존하시고 치리하십니다. 즉 우리 인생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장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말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예수님 당시 참새는 매우 하찮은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참새 구이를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우리 어르신들은 좀 기억하실 텐데 포장마차마다, 제가 어릴 적에는 되게 궁금했어요. 포장마차마다 이 참새 구이 이렇게, 요새는 뭐 그런 게 없던데 참새 구이 이게 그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참새구이. 음, 아마 이 자리에는 뭐 참새구이 드셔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병아리도 아니고 참새구이, 참 뭐 먹을 게 있었겠습니까? 예수님 당시 참새 두 마리는 한 앗사리온에 팔렸던 모양입니다. 근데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의 상술이 나오는데 참새 두 마리는 한 앗사리온, 그럼 참새 네 마리는 두 앗사리온, 이렇게 되는데 이때 덤으로 한 마리를 더 주면서 다섯 마리를 두 앗사리온에 팔았던 모양입니다. 이 앗사리온은 로마 시대 때 이 데, 에, 데나리온은 이 인부들의 일일 그, 어, 그 뭡니까? 일일 그, 어, 일한 대가입니다. 하루 일한 대가가 이 데나리온이에요. 그 데나리온은 상당히 큰 돈입니다. 근데 이 데나리온의 십육분의 일 가치가 앗사리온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시대 가장 낮은 단위의 화폐였어요. 이 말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참새 두 마리가 잡혀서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과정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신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참새 한 마리가 잡혀서 팔리는 과정도 상당히 복잡한 유통 과정을 거칩니다. 참새를 잡는 사람이 있고, 그 참새를 사서 파는 장사꾼이 있고, 그 참새를 사는 사람이 있고, 그 참새를 요리하는 사람이 있고, 그 참새를 먹는 사람 등등 참새 한 마리가 잡혀서 팔리고 처리되는 과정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참새 한 마리를 사고 파는 거, 그게 뭐가 대단한 것입니까?
이 참새 한 마리 사고 파는 거 매우 하찮은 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하찮은 일조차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섭리하시고 관장하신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만물의 영장인 뭐 참새 한 마리까지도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시는 것을 관장하시는데, 하물며 우리 인간들, 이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이 이 비유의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더 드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 한 올까지도 다 세시고 계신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그때는 호기심이 좀 많을 때라서 그런지 이 성경 구절을 읽고는 친구들하고 진짜 머리털을 한번 세보자 하다 뭐 한, 한참 세다가 그만둔 적이 있는데요. 아, 뭐 그런 논쟁도 한 적이 있습니다. 머리털을 다 셀 수 있냐 없냐 뭐. 아, 지금은 이 컴퓨터가 발달되어서 사람의 머리털을 다 셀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요즘은 이 모발 이식 수술이 대중화되어서 뭐 백만 원에 천만 원에 얼마씩 이런 식으로 모발 이식까지도 하는 시대입니다. 아마 제 머리에 붙어있는 머리카락만 해도 몇 천만 원, 아니 뭐 수억 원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도 어느 순간 보니까 앞에 머리가 좀 머리털이 좀 가늘어지면서 머리털이 자꾸 빠지더라고요. <laughs> 이제까지는 나이 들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빠지다가 혹시 내 머리도 다 빠지는 것 아닌가 염려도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는 저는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머리털 한 올도 관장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저는 앞으로 머리털이 빠져도 크게 마음을 안 쓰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인데 머리털이 빠지든 머리털이 그대로 있든지 크게 신경을 안 쓰기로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거울 앞에 서서 머리카락을 셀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혹시 이 자리에 머리털같이 아주 작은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있습니까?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도 몸도 편안합니다. 하나님이 내 작은 머리털은 물론 내 몸과 영혼을 주관하시는 왕이심을 믿는 태도가 오늘 이 소요리 문답 십일 번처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의 크고 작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관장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신앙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두 마리 참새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만 많은 참새는 좀 값어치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두 마리는 한 앗사리온인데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고 그러는데 많은 참새는 값어치가 좀 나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이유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조차도 잡혀 죽임을 당하게 하실 수도 있고 참새가 죽임을 안 당하게 하실 수도 있다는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의 생명도 어떻게 해요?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라는 거죠. 더 나아가 우리의 머리털, 머리카락 한 올도 소중하게 여기실 뿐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한 존재니라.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잡히기도 하고 안 잡히기도 하시는데 많은 참새들 그보다 너희 생명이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세상의 동식물들을 만드신 이후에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사람은 이제까지 만든 피조물과는 전혀 다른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손수 흙으로 빚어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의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심으로 생명 사람이 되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어느 짐승에게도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적이 없습니다. 또 아담과 하와에게는 모든 자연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이 권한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걸작품이고 만물의 영장입니다. 사실 타락하기 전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한 세상을 위탁하시면서 아담에게는 자신의 왕권을 이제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단순히 이 땅을 다스리는 청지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해서 땅을 다스리는 분봉왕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은 단순히 구원받았다는 정도가 아니라 타락 이후 상실했던 하나님의 자녀의 상속권, 더 나아가서는 이 왕권을 회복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만왕의 왕의 자녀인 왕손들이에요. 왕손들.
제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께서 너는 경주 김씨 이십팔 대 경순왕의 뭐 자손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선조가 이 몰락했지만 왕손이라고 하셨어요. 어릴 적에는 할아버지가 해주신 이 왕손이란 말이 저에겐 상당히 자부심이 있었는데, 이제 예수 믿고 나니까 왕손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왕권을 부여받은 분봉왕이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새와 비교할 수 없는 아주 아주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오 장 섭리에 보니까, 섭리 일 항에 보니까 만물의 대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가장 지혜로우시며 거룩하신 섭리에 의해 그의 정확무오하신 예지 또는 자유로우며 변함없는 자신의 뜻을 도모에 따라 뭐라 그러냐면요, 가장 큰 것에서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여기 보니까 가장 큰 것에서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들과 행위들과 일들을 보호하시며 지도하시며 처리하시며 통치하시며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뭐 엄청나게 큰 것만 다스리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것까지, 아주 엄청 큰 뭐 지구에 이런 관련한, 우주에 관련한 일뿐만 아니라 아주 작은 머리터럭 하나까지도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고 붙어있는 것조차도 다 관장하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길을 가면서 특별히 우리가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을 걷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전도자의 길을 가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경고했듯이 전도인이 되려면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밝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과 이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시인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누가 우리를 해하려고 할지라도 아이고 무서워서 나 예수 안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부인하지 말고 당당하게 두려워하지 말고 자기의 이 정체성을 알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온 세상이 시끄러운데 코로나십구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섭리하시되 아주 작은 머리카락 한 올조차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는 참새와 견줄 수 없는 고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공중 나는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을 위기 가운데, 환난 가운데 모른 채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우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한 목소리 읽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였어요. 오늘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 두려운 마음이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그러고 또한, 또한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도 당당하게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 밤에 저희들 예배의 자리를 인도하시고 또 말씀 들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말세지말에 전염병이 두렵고 우리를 옥죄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염려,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차 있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고 이제는 전염병도 우리를 해하려는 모든 세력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당당하게 나가는 믿음의 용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시인하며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